느에미아 1장. 하가리아의 아들 느에미아의 말이라 아닥사스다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상궁에 있는데 내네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일일 얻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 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혼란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양을 지키시며 공효를 베푸시는 주여 강구하나이다. 이제 종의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죽게 범죄한 죄들을 자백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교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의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고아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루에미야 2장 아닥사스당왕 제 20년 니사 노래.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병이 없거늘 어찌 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이는 필연 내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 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분이 불타 싸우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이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많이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의 왕후도 왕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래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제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함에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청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삼발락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 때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복들에게나, 그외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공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는지, 자, 예루살렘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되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이 말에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에 호론 사람 산발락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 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네미아 3장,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사비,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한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열리 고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그 다음은 이무리의 아들, 사꾸리 건축하였으며 어모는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듣보를 얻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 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무세사벨의 손자 베레가의 아들 무슬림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와 사람들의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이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문는 바세의 아들 요야다와 부소디아의 아들 무슬람이 중수하여 그들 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부한 사람 물라다와 메르노 사람 야돈이 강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부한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세, 할헤야의 아들, 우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호루이의 아들, 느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르맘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삼느야의 아들 하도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함 모압의 아들 하수비 한 부분과 화덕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한웅과 산노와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베타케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가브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콜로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무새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상 근처 셀람 모가에 성벽을 중수하여 다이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 얻고 그 다음은 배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북의 아들 니에미아가 중수하여 다이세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 얻고 그 다음은 레이 사람 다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하샤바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다음에 미스바를 다스리는 에스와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구비에 있는 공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사베의 아들 바루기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성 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사벳 집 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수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모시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사벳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사벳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세아의 아들 아샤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샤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목퉁이에 이르렀고, 우세의 아들 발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 궁에서 내밈 망대 맞은 병코 시의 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세아드 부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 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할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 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맘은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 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인메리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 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직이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마의 아들 하나냐와 살람의 여섯 번째 아들 하누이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가이 아들 무슬람이 자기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미깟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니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목뚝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